안녕하세요. 수원여성회 온라인 회원 세미나 진행을 맡은 트래킹 모임 모임장 박성희입니다. 21대 국회에 바란다. 지속 가능한 성평등 사회를 위한 총선 젠더정책 100대 과제 중 수원여성회 간부수련회에서 선정한 우선과제 성평등 교육 의무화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학교 안에서 성별에 따른 역할 고정관념이 점점 강화되고 있는 현실입니다. 이는 취미, 진로, 자아탐색 등의 과정에서 선택지를 줄이고 가능성을 잃게 만들 뿐만 아니라 더 나아가 성차별로 이어집니다. 특히 최근엔 10대 성별에 따른 페미니즘에 대한 인식 차이가 커지고 있습니다. 아이들을 사회 구성원으로 키우기 위한 일환으로서 공교육의 기본 목표로 올바른 성평등 교육을 해야 합니다. 2015년에 성교육 표준안이 개발되었는데요. 남성의 성욕은 여성에 비해 매우 강하다. 남성과 여성은 뇌 구조부터 다르다는 등 성차별적 내용이 담겨 있고 거짓임이 판명 났음에도 소위 낙태 비디오라고 불리는 영상을 아직도 교육 자료로 쓰는 현실을 실효성 있게 바꿀 필요가 있습니다. 2018년에도 학교 내 성폭력을 고발하는 스쿨 미투 운동이 뜨거웠는데요. 실제 고발 운동을 하던 학생들이 입시, 진학에 대한 부당한 처우를 받는 등 실질적으로 문제를 제기하기는 힘든 상황입니다. 2018년 서울시 성평등 생활사전 학교편에 따르면 조사 참가자 528명 중 86.7%가 성차별 언어 행동을 경험했다고 하며 성차별이 가장 심한 부분이 교사의 말과 행동 34.5%라고 밝혔습니다. 가장 학교에서 오래 마주치고 직접적으로 영향을 끼치는 권위 있는 성인이 성차별을 하는 주체인 것입니다. 성평등한 학교를 위해 교사의 성평등 인권에 대한 인식 개선을 위해 교원 양성 과정에 성평등 인권 교육 과정이 제도화되어야 합니다. 이를 해결하기 위한 정책과제 첫 번째, 학교 내 인권 성평등 교육 관련 실태조사 실시해야 합니다. 학생들은 학교에서 대부분의 시간을 보내고 학교 생활이 가치관 형성에 큰 영향을 주기 마련입니다. 학교 내에서 인권과 성평등 교육이 진행되고 있는지, 어떤 내용으로 하고 있는지에 대한 철저한 실태 조사를 하고 부족한 게 있으면 보완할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두 번째, 인권 성평등 교육 의무화로 교과과정을 개편해야 합니다. 교과서에 성폭력 가해자의 작품이 실리기도 하고 여성 혐오적 표현이 난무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성적만 잘 나오면 된다는 식의 사회 분위기도 문제입니다. 인권 성평등 교육을 의무화하고 교과과정을 개편해야 합니다. 세 번째, 스쿨 미투 관련 학생들이 말할 수 있는 창구와 환경이 조성되어야 합니다. 학생, 교사 사이에서 일어나는 성범죄는 피해자와 가해자가 같은 공간에서 계속 마주칠 수밖에 없습니다. 피해 당사자가 아닌 신고자도 직접적 불이익을 당하기 너무 쉽기 때문에 피해 사실에 대해 더 이야기하기 힘든 현실입니다. 피해자와 조력자가 피해 사실에 대해 말할 수 있는 창구가 마련되어야 할 것입니다. 네 번째, 교원 양성 과정에서 성평등 교육이 의무화되어야 합니다. 학교에서 교사들은 단순히 수업을 하고 교내 갈등을 중재하는 것만이 아니라 일상을 공유합니다. 교내에서 여성 혐오적 사건이 일어났을 때 페미니즘적 시각으로 해결하고 직접적 가해자가 되지 않기 위해서라도 교사 대상의 성평등 교육은 꼭 필요합니다. 다섯 번째, 유네스코 성교육 가이드라인에 근거한 성교육 가이드라인이 마련되어야 합니다. 성교육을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어떻게 하는지가 정말 중요하겠지요. 현재 한국의 성교육 교화는 시대의 흐름에 맞지 않고 실질적 도움을 주지 않습니다. 적절한 방식과 내용을 담아 교사들이 성교육을 진행할 수 있도록 가이드라인을 마련해야 합니다. 이번 총선을 통해 성평등 교육 의무화에 한 걸음 더 나아가길 바라며 구호 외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성평등이 민주주의의 완성이다. 페미니스트 정치 바로 지금.